사설 칠 회 공통 십사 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절대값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에 대해서 방정식 f'x 곱하기 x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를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 하죠. f' 알파가 f' 베타와 같을 때 f 알파 플러스 베타를 물어봤어요. 그럼 우선 이 관계식을 한번 봅시다. 여기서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를 봅시다. 그러면은 좌변은 영이 되겠죠? 그러면은 우변이 마이, 에프 마이너스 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겠죠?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얘기입니다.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이가 아닐 때 봅시다. 그러면은 양변을 x 플러스 이로 나눠도 상관이 없겠죠. 분모가 영이 되지 않으니까. 그러면은 f'-x는 x 플러스 이분의 에프엑스가 된다는 소리인데, 방금 f' 이가 영이랬, 아니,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랬으니까 얘를 조금 변형시켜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이라고 써도 상관없죠. 그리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라고 써도 상관없죠. 이렇게 쓰면은 평균 변화율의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얘를 말로 풀었으면은 x에서의 좌변부터 봅시다. 좌변은 또 순간 변화율이죠. x에서의 순간 변화율과 x부터 마이너스 이까지 평균 변화율이 같은 점이 x 알파 베타가 된다는 거죠. 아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알파 베타라 했으니까. 그러면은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할까요? 아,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까 쌤이 수업 시간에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고 하긴 했는데 그 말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만 적용되는 거니까 x가 마이너스 이가 아닐 때는 이거를 이렇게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쓰지 말고 그냥 에프엑스 마이너스 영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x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의 평균 변화율이 아니라 얘는 지금 어떤 직선의 기울기 꼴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x 증가량이 지금 x에서 마이너스 이를 뺀 형태니까 자, 얘를 기울기로 봅시다. 기울기로 봤을 때 그러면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다 치면은 두 점을 이렇게 찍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x, 에프엑스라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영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때 우리는 하나에서 다른 하나를 빼죠. 그렇기 때문에 얘에서 얘를 뺀 것이 분모에 들어가 있고 얘에서 얘를 뺀 것이 분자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얘는 말로 풀었으면 이렇게 되죠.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 영과 x, 에프엑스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라고 써도 되겠죠? 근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x값이 알파 베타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에프엑스를 어떻게 그릴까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 에프엑스가 지금 절대값이 씌워진 형태로 좀 불편하니까 지엑스는 절대값을 벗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의 형태라고 정의하고 갈게요. 그러면은 절대값을 씌우지 않은 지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봅시다. 지엑스를 파란색으로 그려볼게요. 다시 좀 더 명확하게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이게 지엑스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서 마이너스 이를 한 이쯤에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와 x, 에프엑스를 연결한 직선을 그려봐야 되는데 문제에서 아까 줬던 다른 이게 또 단서가 뭐냐면 f prime 알파와 f prime 베타가 같대요. 근데 지금 보면 에프엑스는 절대값을 씌운 애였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에프엑스를 그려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여기서 f prime 알파랑 f prime 베타가 같은데, 그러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와 순간 변화율이 같은데 심지어 이 순간 변화율 둘이 서로 같대요. 그러면은 이 말로 표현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얘를 만족시킬 수 있는 직선은 딱 하나 나올 것 같은데요. 얘를 만족시키는 직선이 하나 나온다기보다는 이 형태가 딱 하나밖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해주면 되겠죠? 얘도 조금 옮겨줍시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치면은 딱 이런 형태가 되면 되겠죠. 그러면은 점을 찍어봤을 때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라고 치면은 지금 f prime 알파와 f prime 베타 당연히 같을 거고요. 왜냐면 한 직선 위에 있는 건데 접하니까 지금 둘 다. 그리고 순간 변화율과 기울기 같다. 뭐 접선이니까 둘이 같겠죠. 따라서 조건을 만족하는 형태는 이렇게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간색이 지금 에프엑스죠. 그럼 얘는 결국에는 지엑스에다 절대값을 씌운 형태였기 때문에 원래 지엑스에다가도 얘랑 x축 대칭인 직선을 그어주면은 아 다시 얘랑 이렇게 x축 대칭인 직선을 그어주면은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여기도 똑같이 베타인데 지엑스에다가 베타를 넣었을 때 순간 변화율 g prime 베타는 g prime 알파와 어떤 관계일까요? 아까 f prime 알파와 f prime 베타는 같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의 절대값이 같은데 지금 보시면 부호는 다르게 나와야 되니까 이런 관계라는 거죠. g prime 알파는 마이너스 g prime 베타. 따라서 얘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은 이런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에프엑스, 지엑스의 형태를 알기 때문에 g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인 걸 알죠. 따라서 g prime 알파는 삼 알파 제곱 플러스 삼 맞죠? 아, 마이너스 사였네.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이게 영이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이가 되겠네요. 이런 관계식을 하나 얻었습니다. 또 뭘 해볼 수 있을까요? 음... 그러면은 이 보라색 직선 두 개가 얘랑 얘 각각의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까요? 먼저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고 놓겠습니다. 일 번부터 구해봅시다. 그러면은 얘는 지금 기울기가 까만색으로 쓸게요. 지금 일 번 얘는 기울기가 G prime 베타와 같으면 되겠죠. 왜냐? 베타에서 접하니까. 그러면은 y prime, y는 g prime 베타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g 베타 할 거고, 그리고 이 번식을 구하면 y는 얘는 기울기가 g prime 알파와 같으면 되겠죠. G prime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g 알파 이렇게 될 것인데, 얘네 둘 다 지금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죠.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니까 이거를 대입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영은 g prime 마이너스 이, 아 잠깐만요. 아니지. 알파 베타에 넣으면 안 되죠. x에만 넣어야죠. 영은 g prime 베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g 베타가 될 것이고, 영은 똑같이 g, g prime 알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g 알파가 될 것이네요. 그럼 g prime이랑 gx 자리에 한번 알파 베타를 넣어서 대입해 볼까요? 그러면은 자, 우변부터 쓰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플러스 k는 영. 그럼 얘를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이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육 베타 제곱 플러스 삼 베타 플러스 육 플러스, 아 이걸 내가 아까 합치다 말았구나. 그러면은 얘는 아까 합쳤고 이렇게 될 것이고, 다시 정리하면 k는, 아, k는으로 정리하는 게 편할까요? 그냥 전부 다 우변으로 넘기겠습니다. 아니다, k는으로 정리할게요 그냥. 그럼 이 베타 세제곱 아, 플러스 육 베타 마이너스 육은 k네요.
이렇게 되고, 따라서 k는 알파를 넣어도 똑같겠죠. 아까 식의 형태가 완전히 같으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두 식을 빼면은 영이 나오겠죠. 둘 다 k니까 좌변이. 빼봅시다. 편의를 위해서 밑에 거에서 위에 걸 뺄게요. 그러면은 이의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 세제곱 플러스 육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영이 되겠네요. 아, 잠시만요. 아까 여기서 육 베타 제곱, 육 알파 제곱인데 제곱을 빼먹었네요. 그러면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으로 바꿔주고, 그럼 이걸 만족하는데 이거 지금 알파랑 베타랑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나눠줘도 되겠죠. 그러면은 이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나눠줍시다. 그러면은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 얘를 정리할 수 있을까요? 아하, 근데 이렇게까지 나왔는데 아까 전에 이걸 알죠, 우리가. 얘를 가져옵시다. 얘를 가져와서 대입을 해주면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이였으니까 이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삼 알파 플러스 삼 베타가 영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알파 베타 플러스 삼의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 이는 영이고, 그러면은 이제 이걸 갖다 뭐 할 수 있을까를 또 생각을 해봐야죠. 그러면 아까 전에 이게 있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이 많지가 않은데 그 중에서 이게 있으니까 이걸 활용해 봅시다. 그러면은 어쨌든 제곱을 해줘야 되니까 얘네를 약간 치환을 해볼게요. 얘를 A, 얘를 B, 아니, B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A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이고 얘의 형태를 만들려면은 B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에서 얘를 대입해 줄 수 있겠네요. A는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이니까 대입해 주면은 B제곱 플러스 육 비 플러스 사는 영이 되나요?
아니죠. 잠깐만요. 아, 얘를 대입하면 우변이 영이 아니라 이겠네요. 그래서 따라서 정리해주면 b제곱 플러스 육 비 플러스 이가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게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하라 했어요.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거를 우리가 지금 b라고 치환을 했으니까 b만 구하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 b에 대한 관계식 이 차 방정식이 나왔으니까 b를 구해봅시다. B는 삼 아니죠. B는 반의 근의 공식을 쓰면은 그러면은 a분의 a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삼 풀마 루트 칠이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아까 우리가 그린 그래프를 보면은 대소관계가 이렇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보다 알파가 크고 그것보다 베타가 크니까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무리 못해도 마이너스 사보다는 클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b였으니까 따라서 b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칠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이거니까 이게 되겠네요. 이 번. 이렇게 십사 번을 풀어보았습니다.